여기는 대구공업고등학교 옥지역공원이다. 학교 입구 우측편에 있는 체육관 앞에 농구장도 있고 학도병이 끌려갔던 의용군 명단도 여기 있네. 6.25 대구공고 학도 의용군 6.25 참전 기념비란다. 오늘 학교 페인트 견적 때문에 일요일도 나왔는데 여기는 인조잔디 운동장 외부인 사용 제한이라고 되어 있다. 이유는 축구부 훈련 안전사고 인조잔디 관리 때문에 이렇게 했는 모양이다. 옛날에는 이런 건물도 없지. 이제 운동장도 함부로 사용을 못하는 모양이다. 대구공고 학교 운동장을 모두 철조망에 가려 앞을 딱 막아놨다. 여기는 본관 건물 동쪽편에 있는 교실들이다. 지금은 4층으로 되어 있지만 옛날에는 1, 2층 밖에 없어서 화학과는 화학관하고 가까운 요쪽 편을 교실로 삼았다. 2학년 1반, 2학년 2반, 3학년 1반, 3학년 2반. 요 구멍은 화학관 청소가 끝나면 요렇게 또르르 올라가가 요쪽 편에 화학관이 있는 요게 청소 검사로 갖는 요 건물인데 이제는 부서져 없어졌다. 지금 정축공사가 신축공사가 한창인데 여기는 바로 여기 배구장이 있었는데 여기 계단은 없다. 이 배구장에 배구하던 친구들이 있는데 눈에 선하다. 이리 올라가면 청소 검사로 올라가면 여기 화학관이 있는데 줄시 하나 놓고 인사하고 그래 모두 집으로 간다. 뒤편에는 토목과가 있었고 왼쪽으로는 방직과가 있었는데 방직과는 이제 완전히 없어졌다. 아직 얼만큼 짓는가 한번 보자. 자, 이제 화학과는 완전히 없어지고 깔아뭉갰다. 없다.
여기 이제 화학관은 없다. 여기 공사한다고 컨테이너랑 쓰레기 하치장이랑 모두 있는데 이건 작은 소운동장으로 변했다. 여기 보면 화학관이 있고 화학관 뒤로 가면 저 창고에 실험기구를 놓고 했는데 여기는 완전히 없어져 붙네. 오늘 일요일도 근무하십니까?
예.
오늘 일요일도 근무하십니까?
아, 언제 뭐 도매 좀 기른다고.
아, 예. 하나 물어봅시다. 옛날에 건물이 있었는데 건물은 완전히 없어졌습니까?
예, 예, 건물 다 뜯었습니다.
옛날 우리 화학과 다닐 때 화학과 건물인데 다 부숴버리고 뭐.
아, 예, 예.
예, 대해서 정축도 없고 신축도 없고 예 있습니까?
예, 요거는 모르겠습니다. 아주, 아직까지. 좋다가 이제,
아니, 여하튼 여기에 건물이 옛날에 있었는데 부숴가지고 2층으로 만들었다가 2층 건물도 완전히 부숴버렸네요.
예, 있었어요. 부사세요. 예. 예, 원래 3층 건물이었던데.
3층입니까?
예. 3층 건물.
근데 전부 작년, 저작년에 제가 체육대회 오니까,
저거하고 똑같았어요. 저번에 철거하는 거 보니까.
예, 근데 이게 없어져 가지고 왜 됐는가 싶어 궁금해서 안 와봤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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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십니까?
예, 예.
아, <laughs> 여기 뭐, 계획
아, 여기 계획이 있습니까? 여기는 운동장. 바로 이쪽 편에 보면 우리 화학과 교실들이 요 구멍을 꿀벌 나들듯이 나들던 데가 바로 여기다. 요 왼쪽 계단을 올라가서 화학과 3학년 1반, 2반 했는데 요 뒤로 가면 요 화장실이 있었지. 지금 화장실은 없어졌다. 그러나 여기 바로 뒤에 건물 1, 2, 3층이 있는데 3층이 전부 화학관이란다. 옛날 화학관하고는 완전히 틀리고 우리 있던 화학관은 이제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져가 지금 공사가 한창 중이다. 화학관 여기로 한번 가보자. 교무실 있는 쪽으로 가보자. 긴 복도에 오늘 일요일이라서 아무도 없다. 여기는 화장실 바로 이쪽으로 옮겼네. 체육보건부, 환경예술부, 학교발전부, 문수보관실, 방송실. 조금만 더 가면 교무실이 나오는데, 교무실 행정실이 나오는데 오늘은 출근을 안 했는 모양이다. 모두 일요일이어서 택배가 이만큼 와 있구나.
지금 오후 1시를 가리키는데 여기는 교장실, 옛날 김찬식 선생님이 계시던 교장실이 여기 있대. 여기 나오면 이제 대회의실이 있고 이렇게 학교 본관으로 나가는 문이 나온다. 저 밑에는 교문이 있는데 옛날 6.25 사변 전에는 이 건물이 포병 제58연대가, 미 포병 제58연대가 있었다더라. 이거는 본관이다.